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1 939번 문제. 일반항이 다음과 같은 등비 수열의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하시오. 첫째 항은 A1항이죠. n에 1을 대입해서 구하면 돼요. n 자리에 1을 대입하자. 4에 지수가 2-1, 1승분의 3. 공비는요, 2항과 1항의 비가 공비가 되겠죠? 2항을 찾아봐요. 2항은 n에 2를 집어넣었어요. 지수가 4-1, 3승 분의 3. A2항을 A1항으로 나누면 된다. 4의 세제곱분의 3을, 자, A1항이 4분의 3이니까 A1분의 1은 역수를 곱하는 거죠. 뒤집은 3분의 4를 곱하면 돼요. 약분하면 4의 제곱분의 1, 공비는 16분의 1. 일반항이 A, R의 지수가 n의 1차식으로 되어 있을 때 그때 A에는 등비 수열을 말하게 되고요. 첫 항은 n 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되고, 공비는 이 형태에서 바로 알아보려면 자, 밑 n의 거듭제곱에 밑 그리고 n의 그 앞에 계수 거기까지 그게 공비가 돼요. 공비는 r의 p제곱이 공비가 된다. 자, 이렇게 한 번에 한번 알아볼까요? 1항은 n에 1을 대입해서 4분의 3이고 공비는 거듭제곱 4의 n의 지수까지만, 공비는 4의 제곱분의 1입니다. 16분의 1. 이렇게 일반항의 형태를 보고 바로 공비를 알아볼 수 있어요.